화성시 팔탄면 3100마로에 위치한 새희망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원순환시설 가능한 소형 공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화성시 양감면 82번 국도 학일교차로 부근이고요. 대지 316평, 건평 60평, 매가는 9억 4,800만원, 평당 300만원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산업관리이고요. 지목은 대지, 건축물 용도는 제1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입니다. 건축물은 층고 7m, 전기 20kW, 호이스트 2.8톤 1기가 있습니다. 이 물건을 개발할 당시에는 보전관리지역으로 일종 소매점으로 허가를 득하였으나 현재는 계획관리, 산업관리로 변경이 되어 제조업소, 공장 등이 가능하며 이 주변이 자원순환시설 공장으로 집단화된 지역이므로 이 물건을 자원순환시설 업종으로 전환 가능합니다. 네모 반듯한 토지로 마당이 넓고 손실 토지가 없으며 진입로 폭이 약 6m에서 8m로 트레일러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공장 내부에는 허가받지 않은 사무실이 2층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교통편은 82번 국도 학일교차로가 약 2km 거리입니다. 화성시 양감면 자원순환시설 가능한 소형공장, 대지 316평, 건평 60평, 매가 9억 4,800만원, 평당 300만원입니다. 이 물건에 자세하거나 궁금한 사항은 새희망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